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다가구 주택, 그러니까 원룸 뭐 이런 등 아, 방을 꼭 보시고 나서 손님들이 전용 면적이 몇, 몇 평이냐고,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몇 평이냐고 꼭 물어보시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 말할 때 마지막에 항상 얘기하지 않고 먼저 결론 먼저 얘기를 합니다. 집합 건물이 아닌 단독, 단독주택은 전용 면적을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좀 이따 제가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설명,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을 보면서 설명드릴 텐데요. 어, 집합 건물이 아닌 단독주택은요, 호실이 구분되어 있지가 않아요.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에. 그러다 보니까 뭐 백일 호, 백이 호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호실마다 전용 면적이 있는 줄 아시는데 단독주택은 그게 없습니다. 아파트를 많이 사시, 그러니까 거주하고 오피스텔을 거주하시다 보니까 다 전용 면적이 나온 줄 아세요. 없습니다. 집합 건물이니까 아파트, 오피스텔, 뭐 단, 다세대 주택 같은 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데에서는 없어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이거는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전에도 계속 설명드리지만 등기부 등본을 아직 못 보신 분은 어, 제가 등기부 등본 일 부, 이 부, 삼 부도 올린 거 있고요. 여기에 관련된 많은 동영상을 올렸어요. 거기에 참조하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집합 건물, 그러니까 아파트, 오피스텔, 뭐 다세대, 연립주택 등 그런 걸 뛸 때는 집합 건물로 나옵니다. 건물이 한 토지에 여러 세대들이 살기 때문에 집합 건물로 나와요. 근데 그냥 건물로 나올 때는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그 우리 특히 사람들이 많이 입주하는 원룸 같은 게 있습니다. 보시면 어 이제 지-, 그 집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설명을 드리면 이 표제부라는 내용이 뜨면서 이렇게 내용이 뜹니다. 보시면 건물 내역을 보시면 됩니다. 어, 삼 층 단독주택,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중이면 보통 원룸이거든요. 지하 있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 있는데 호실이, 호실에 대한 면적이 안 나와요. 그냥 전체 면적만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준공을 떨어뜨릴 때 구청에 자료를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나중에 여기에 맞춰서 재산세가 나옵니다. 재산세가. 건축물도 들어가야 되니까 토지 말고 건축물도 있기 때문에 재산세를 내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준공을 떨어뜨립니다. 근데 이게 집합 건물이 아니다 보니까 호실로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잘 보셨죠?
자, 여기 보면 아까 그, 그 단독주택에 대한 건축물 대장입니다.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건축물 대장을 띄웠어요. 보시면은 뭐 이런 면적 같은 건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되어 있어요. 호실이 이제 건축물 대장은 그 등기부등본은 주인이 누구냐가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온 거고, 건축물 대장은 그 건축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어, 제가 건축물 대장 거기 띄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도 따로 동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간단하게 띄는 서울시 정보광, 부동산 정보광장이 있고, 디테일하게 뜨는 게 정부 이십사 시입니다. 거기서 보시면 호실이 이렇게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옆에. 근데 면적이 따로따로 나오진 않아요. 이걸 다 합쳐가지고 이거 세, 세 개로 나눠야 되는 건지, 세 개로 나누면 또 뭐 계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게 안 나옵니다. 보면 이해하시겠죠? 단독주택은 호실로 등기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전체 면적만 나옵니다. 한 층에 대해서. 한 호실이 아니라 한 층에 대해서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부터 어, 원룸이나 땅 구할 때 이거 전용 면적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약 몇 평 정도 돼요? 눈대중으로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저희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냥 사람마다 그 보는 주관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객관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럼 집합 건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합 건물이요. 일반 건축물이 대장이었잖아요. 좀 이따 보시면 있을 거예요. 자, 집합 건물입니다. 뭐 뒤에 있는 거 위에 뭐 등기사항 증명서 필요 없고요. 집합 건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오피스텔, 다세대, 뭐 연립주택 등 뭐 사무실도 있어요. 뭐 상가 같은 거 구분 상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호실마다 저기 집주인이 틀린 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보시면 똑같이 표제부에서 이렇게 면적을 뜹니다. 한 층에 얼마나 뜨지만 여기 밑에 보십시오. 전유 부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뜻이겠어요? 사람, 우리 지금 물어보신 분들이 전용 면적 몇 평이냐, 여기 몇, 전용 몇 평이냐 나올 때가 전유 부분이라고 합니다. 전유 부분이 여기 떠 있죠. 이백삼 호. 제가 이백삼 호거든요, 저기가요. 이백삼 호 면적이 이십이 점 사오 제곱미터랍니다. 보통 평으로 할 때는요, 영, 그냥 간단하게 영 점 삼으로 곱하면은 전용 면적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섯 평 조금 넘어요. 이게 뜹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었는데, 왜 안에 내용이 이게 생각보다 작죠 하면은, 전용 면적이라는 것은 그 안에는 방도 있지만 계단, 그리고 복도, 그리고 저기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엘리베이터, 뭐 비상계단, 그리고 옆에 있는 것까지 모든 걸 포함해서 공용까지 쓸 수 있는 거 조금씩 조금 조금씩 지분이 있습니다. 아파트도 그래요. 전용 면적이 스물다섯 평이나 해가지고 집이 다 스물다섯 평인 게 아니에요. 옆에 있는 공용 면적까지 조금씩 포함해서 스물다섯 평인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뜨잖아요. 집합 건물은. 집합 건물은 한 호실당 등기가 있기 때문에 전용 면적이 뜹니다. 그러니까 다가구나 우리가 투룸, 쓰리룸 보러 가고 이런 거 볼 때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눈대중으로 물어보는 거지, 그거 갖고 부동산한테 얘기해봤자 큰, 뭐 부동산이 어떻게 책임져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보는 눈대중으로 보셔야 됩니다. 계속 이런 걸 물어보세요. 오실 때마다. 그래서 미리 알고 계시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우리 중개업자분들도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처음 시작하신 분들. 원룸이나 다가구는 그냥 우리가 본인이 얘기해도 상관없어요. 그 법적 책임 없습니다. 왜? 전용 면적으로 안 나와 있거든요. 대신 너무 뻥튀기는 하지 마세요. 아시죠? 뻥튀기 하다 보면 기-, 기분 좋게 계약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뭐 다섯 평짜리 여덟 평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다섯 평과 여섯 평 할 수는 있죠. 그건 보는 주관적인 틀리니까. 자, 건축물 대장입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단독주택은 일반 건축물 대장이 뜨죠. 어, 집합 건물에 있는 건축물 대장은요, 집합이라고 뜹니다. 이렇게 틀려요, 완전히. 그리고 뜰 때 전유부는 떠요. 전유부하고 표제부 있는데, 표제부는 어떤 거냐면 전체로 다 나옵니다. 총괄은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이 나오고요. 집합 건물 때 세 가지를 뜰 수 있어요. 총괄, 표제부, 전유부인데, 표제부는 이 내용 안에 대한 뭐 전체적인 그냥 내용인 거고, 전유부는 우리가 원하는 전용 면적이거든요. 그 호, 그 호실에 대해서. 여기는 이백삼 호거든요. 이백삼 호에 대한 내용을 듣고, 보고 싶은 거예요. 전체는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들어갈 호실만 알면 되니까. 쭉 내려가서 보십시오. 아까 면적처럼 이십이 점 사오로 뜹니다. 아, 이거는 모른 척 해주십시오. 이거는. 예? 이십이 점 사오로 뜹니다. 전용 면적이 뜨잖아요. 어, 각 층에 이 면적들이 뜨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쓰면 이 층에 복도가 있고 보일러실 있고 이런 거 내용이 뜹니다. 스-, 계단실 있고 승강기 있고 이런 게 다 면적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같이. 다 쓰는 건 아닌데 조금씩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호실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어, 끝났네요. 자, 그럼 집, 집합 건물 보시면 아까 전부 이해를 하시겠죠? 저기 단독주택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뭐가 틀리다? 전용 면적이 틀리다. 나오는 게. 단독주택은 전용 면적이 안 뜹니다. 그냥 눈대중으로 하는 거고요. 집합 건물은 내용이 뜹니다. 그러니까 다가구나 원룸을 보여드릴 때 우리 중개업자분들은 그냥 대략적인 거 설명드리면 됩니다. 모르시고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다가구나 원룸은 전용 면적이 나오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눈대중으로 말씀드리는 거니 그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양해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 쓸 때 약으로 둡니다. 많이.
집합 건물은 뜹니다. 왜? 그 한 호실마다 주인이 틀리기 때문에 호실마다 전용 면적이 나와요. 이렇게요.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자, 잘 아시겠죠? 다음부터 원룸이나 다가구 구하러 가시는 분들 절대 전용 면적 몇 평이냐고 우기지 마시, 물어보지 마시고 대략적인 몇 평입니까 물어보시고, 우리 중개업자분들 처음 시작하신 분들 전용 면적이 몇 평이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아, 이게 면적으로 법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눈대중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됩니다. 오늘 그 궁금한 점 좀 이해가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좋은 하루 되세요.